아나스타시아가 말하는 육아법. 작은 터에 식물이 나 있고 별도로 심은 식물이 있어 사람이 그 식물과 소통을 한다 하더라도 어떻게 아이들 교육에 도움이 되느냐고 아나스타시아에게 물었다. 그녀의 답은 놀랄 만큼 단순하고도 깊은 철학적 의미를 함축하였다. 세상에 태어나는 모든 사람은 다 임금으로 다스리는 자로 나는 거야. 자연과 삼라만상의 이성이 그렇게 만들어 놓았어. 아이는 천사와 같아. 순결하고 무고하지. 아직 열려있는 대천문은 엄청난 양의 우주 정보를 받아들여. 신생아의 능력은 그가 우주에서 최고의 현자, 하느님과 같은 존재가 되기에 충분해. 잠시 후 아기는 부모에게 행복과 기쁨을 선사하지. 아이는 단 9년이란 지구의 시간 조각에 세상 이치의 본질, 사람의 존재 의미를 다 깨달아. 이때 그의 필요한 모든 것은 이미 다 있어. 부모가 실제의 자연스러운 세상 이치를 왜곡하지 않기만 하면 돼. 우주에서 가장 완벽한 창조물로부터 아이를 떼어놓지 않으면 되거든. 현대 세상에 사는 부모라면 그렇게 못하지. 갓난아기가 그윽한 생각이 담긴 시선으로 처음 보는 게 뭔데. 천장이며 침대, 헝겊 조각이며 벽을 보아. 이 모두가 과학과 기술이 세상에 창조한 부속물이지. 그 세상에서 자기의 엄마의 가슴이 있는 거야. 아, 그런 거구나. 아이는 생각하지. 웃음꽃이 활짝 핀 부모는 꽥꽥대는 <laughs> 장난감을 무슨 보석인 양 아가한테 선물하지. 왜 저러지? 아가는 오랫동안 그 이유를 알고자 할 거야. 저것들은 <laughs> 왜 꽥꽥거릴까? 자기의 의식, 무의식을 총동원하여 골똘히 생각할 거야. 웃는 얼굴의 부모는 또 무슨 헝겊 조각들로 아이를 묶어놓아. 아가는 불편해서 벗어나려 애쓰지만 헛수고야. 아이의 유일한 반항은 우는 거지. 반항의 외침이요, 도움의 애원이요, 화의 분출이지. 이 순간부터 천사이자 임금은 거지, 노예, 걸인이 되어버리는 거야. 계속해서 아이한테 세상의 물건을 갖다 줘. 새 장난감이며 새 옷을 최고의 것인 양. 그가 태어나 나온 이 세상의 물건들이 가장 중요한 것처럼 아이한테 주입하는 거야.
아이가 아직 작기는 하지만 우주에서 가장 완벽한 존재인데 어른은 아이를 덜 된 존재로 취급하는 거야. 심지어 전문 교육기관이란 <laughs> 데에서도 사람들이 만든 세상의 장점을 선전하지. 9살쯤 되어야 자연이란 것도 있다고 지나가는 말처럼 얘기해주지. 대부분의 사람들은 일평생을 두고 진리가 무엇인지 깨닫지 못해. 쉬운 문제 같은데 인생의 의미가 뭘까라는 숙제는 풀리지 않은 채로 남는 거야. 그런데 그 인생의 의미란 진리에, 기쁨에, 사랑에 있거든. 자연 세상에서 자란 9살짜리 아이는 세상 이치를 깨달음에 있어 세상의 과학자나 철학자들보다 더 정확해. 잠깐, 아나스타시아. 아이가 당신처럼 자연에 살면 그의 자연 지식이 그렇다는 거지? 그건 나도 인정할 수 있어. 하지만 좋은 건지 나쁜 건지는 모르지만 현대인은 소위 당신이 말하는 과학기술의 세상에서 살 수밖에 없어. 당신이 얘기하는 식으로 자란 사람은 자연을 알고 느낄 수도 있겠지. 하지만 다른 분야에선 꽝일 거야. 수학, 과학, 화학이란 분야도 있고 또 그냥 삶의 지식, 사회 현상에 대한 지식도 필요해. 제때 세상 이치를 터득한 사람한테 그 모두는 식은 죽 먹기야. 어떤 과학 분야에 관심이 생겨서 그걸 해야 할 필요성을 느끼면 그 분야에서 다른 누구보다 빼어날 수 있어. 어떻게 그렇게 갑자기? 과학기술 세상의 사람이 발명한 것 중 자연에 없는 건 없어. 가장 완벽하다는 인조기계도 자연에 존재하는 것의 하잘것없는 모조품일 뿐이야. 좋아, 그렇다고 해두지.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서 아이를 교육하는 법을 얘기해 준 적 있지? 아이의 능력을 어떻게 개발할지 알기 쉽게 실제 예를 들어서 얘기해줘. 실제 예를 들어볼게. 난 그런 상황을 모델링해 본 적 있어. 한 가족이 있었는데 그들을 도우려 한 적이 있어. 그런데 내가 아무리 해도 부모가 요점을 못 깨닫고 아이한테 질문을 못 하는 거야. 이 부모에겐 예사롭지 않게 순결하고 재능 있는 아이가 태어났어. 이 아이는 세상 사람들에게 큰 이로운 일을 할 수 있을 거야. 부모는 이 3살 난 아이를 데리고 다차에 오는데 아이가 좋아하는 장난감을 같이 가져오는 거야. 우주의 참 진리를 비아냥거리는 장난감을 말이야. 부모가 그렇게만 안 한다면 더 훌륭한 아이를 만들 텐데.
이 바보스럽고 해롭기까지 한 <laughs> 인조 장난감 말고도 아이가 재미있게 할 일은 많잖아? 우선은 아이한테 도움을 청하는 거야. 이때 어리광을 부리며 하지 말고 신중하게 해야 해. 아이는 실제로 어른한테 도움을 줄 수 있어. 씨앗을 뿌릴 때 심을 씨앗을 잠시 들고 있거나 아니면 이랑을 갈퀴질하거나 준비된 구멍에 직접 씨를 넣도록 아이한테 부탁할 수 있지. 이때 아이에게 자신이 뭘 하고 있는지 말해줘야 해. 예를 들면 이렇게 말하는 거지. 우린 지금 땅에 씨앗을 넣고 흙으로 덮는 거야. 햇님이 빛을 비추고 땅을 따뜻하게 데우면 씨앗이 자라나기 시작해. 그리고 햇님을 보고 싶어 해. 그래서 땅 속에서 바깥으로 초록빛 새싹이 돋는 거야. 요거처럼. 그리고 무엇이든 풀을 보여주면 돼. 씨앗은 기분이 좋으면 점점 더 자라서 나무가 될 수도 아니면 좀 작은 꽃이 될 수도 있어. 다차에 올 때마다 아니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우선 아이한테 새싹이 돋았는지 살펴보도록 시켜. 새싹이 나왔으면 같이 기뻐하고 종자가 아닌 모종을 심을 때도 아이한테 하고 있는 일을 설명하는 거야. 토마토 모종이 나오면 아이한테 한 모씩 달라고 할 수 있겠지. 잘못해서 모가 꺾이면 꺾인 모를 손에 들고 말하는 거야. 이건 살아서 우리한테 열매를 맺어주진 못할 것 같아. 꺾인 모종이지만 한번 심어보자. 그리고 다른 모와 함께 꺾인 모종도 최소 하나는 심는 거야. 며칠 지나 아이와 함께 이미 뿌리 내린 토마토 이랑에 가면 꺾여서 시든 모도 보여주며 꺾였던 모라고 상기시켜 주는 거야. 이때 아이를 책망하는 목소리로 하면 안 돼. 아이와 너는 대등한 사람처럼 <laughs> 대화해야 해. 아이는 어른보다 몇 가지 면에서 예를 들면 사고의 순수성에서 어른보다 뛰어나다는 것을 인식해야 해. 아이는 천사야. 이 점을 이해하면 그 이후로는 직감적으로 행동해도 되고 아이는 당신과 함께 성장하여 당신을 행복하게 해주는 사람이 될 거야. 별 아래서 잠을 잘 때도 아이를 데려다 옆에 눕히고 하늘의 별을 보도록 해. 별의 이름이나 당신이 알고 있는 별의 기원이나 별의 본래 목적이 무엇인지 아이한테 설명하면 안 돼. 당신도 잘 알지 못할 <laughs> 뿐더러 그렇게 하면 당신의 뇌에 있는 도그마는 아이를 진실로부터 멀게 할 따름이니까.
아이의 무의식은 진리를 알고 진리는 스스로 그의 의식으로 옮겨가는 거야. 빛나는 별을 보니 참 좋다고 아이한테 얘기할 수 있고 어떤 별이 아이한테 가장 마음에 드는지 물어보는 정도면 좋게. 무릇 아이한테 적절한 질문을 던질 줄 아는 게 엄청 중요해. 다음 해에는 아이한테 한 일항을 맡기는 거야. 아이가 마음 내키는 대로 뭐든 심을 수 있도록 허락하는 거야. 아이한테 그 일항에 무엇을 하라고 강요하거나 그가 한 일을 고치면 절대 안 돼. 그가 무엇을 하고 싶은지 물어볼 수는 있어. 그에게 도움을 줄 수도 있지만 같이 일해도 되겠는지 허락을 <laughs> 받은 후에 해야 해. 당신이 곡식을 심을 참이면 아이가 일항에 자기 손으로 직접 씨앗을 뿌리도록 하면 돼. 좋아. 나는 시큰둥하게 아나스타시아에게 말했다. 아이가 식물에 대해 관심을 갖거나 좋은 농사꾼은 되겠네. 근데 다른 분야의 지식은 어디서 생기는데? 어디서라니? 무슨 식물이 어떻게 자라는지 아이가 느끼고 아는 게 전부가 아니야. 더 중요한 것은 그가 생각하고 분석하기 시작했다는 거지. 그의 뇌에서 세포들이 잠에서 깨어나고 그가 살아있는 일평생을 일을 하지. 이 세포들이 깨어나지 못하고 잠자고 있는 사람들에 비해 그가 더 명석하고 재능이 많아지는 건 이 때문이야. 세상의 진보라 부르는 그 어느 분야에서도 그는 탁월할 수 있어. 게다가 그의 사고는 남들보다 순결하여 더 행복하지. 자기 별들과 관계가 맺어져 있기 때문에 항상 새로운 정보를 받거나 교환을 하기도 하고 이 모든 것을 무의식이 받아서 새로운 생각이나 새로운 발견으로 그의 의식에 전달하는 거야. 겉으로 볼 때 그는 보통 사람이지만 내면은 너희 세상에서 천재라 부르는 사람이야. 아나스타시아 1권.